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일월 이십이일 증시 마감 시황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결론부터 올려드리자면 시장 좋았습니다. 자, 생각하고 좀 오후에 틀리게 갔어요. <laughs> 어제, 어제 오늘 제 생각하고 좀 틀리게 가는데, 그러나 주식 투자는 전략적으로 투자하면 절대 성공한다 했듯이, 예, 뭐 나쁜 건 없습니다. 왜? 종목들이 올랐으니까 좋은 거고, 근데 종목들 어차피 오늘 지수가 내려갔어도 제가 어제 매수하자고 한 드라마 컨텐츠, 스튜디오드래곤, cjenm, 에이스토리 이런 종목들은 어차피 오늘 올라올 거를 저는 예측을 했거든요. 지수가 내려가더라도. 근데 오히려 오늘 지수가 올라가니까 덜 올라갔어요. 그 종목들이. 왜? 돈이 이렇게 퍼져나가니까. 어? 드라마 컨텐츠, 미디어 컨텐츠 쪽으로 돈이 쏠려야 되는데 여기저기 돈이 나누어져 분포돼서 가다 보니까 오히려, 어, 초반에 오르다가, 아, 내려왔다. 아. 그래서 오늘은, 어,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기분 좋기도 하고 좀 서운하기도 하고. 뭐가 서운할까요? 저는? 기분 좋을 건 증시가 올라서 좋죠. 우리 회원님들 종목들이 올라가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장중에 이렇게 올려드렸죠. 자, 장중에 선물 삼일육사공의 매도. 야, 장중에 수익 엄청 좋게 났어요. 엄청 좋게 났어요. 자, 곱버스 인버스. 오늘 제가 곱버스 조금 들어갔어요. 비중 오 퍼센트밖에 안 들어갔습니다. 자, 그런데 외국인 투자자들도 오늘 곱버스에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음, 그건 다음 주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틀리겠죠. 자, 일단은 종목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고 지수단에 대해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종목들 보면, 어, 지수는 오늘, 전 오늘 하락 마감할 줄 알았어요. 전 예측을 아까 오전에 올려드렸지만 오늘 하락을 예측을 했어요. 제 마음속으로 하락을 예측해서, 어, 준비를 했고, 하락하더라도 미디어 컨텐츠 종목들은 올라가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종목은 그대로 움직였고, 어, 삼성전자 오전에, 삼성전자 오전에 보면 쭉 내려왔었잖아요. 야, 역시 외국인들이 장난을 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또 끌어당겼어요. 어? 끌어당겼어요. 자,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 일단 흐름 좋게 가는 거거든요. 어? 좋게, 좋게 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 미심쩍은 건 약간 있어요. 왜? 거의 여기에 다가왔잖아. 지난번에. 지난번에 이천오백 갔다 미끄러진 자리 있죠? 거기까지 다 왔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추가, 추격 매수하는 건 절대적으로 부담 가는 자리고, 근데 흐름은 일단은 좋게 가고 있다. 그렇지만 저 같은 사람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할 것 같냐? 자, 도깨밸류님, 삼성전자 지금 매수하실 거예요? 저 절대 안 합니다. 예, 저 절대 안 합니다. 아무튼 어, 올라가더라도 안 합니다. 어, 올라가더라도 안 해요. 제가 지난번 며칠 전에, 며칠 전에 이랬죠.
여기 있을 때 이제 와서, 자, 여기서 안 사고 이제 와서 매수하려고 하는 분들 육만 원 밑에서 충분히 살 수 있을 것이다. 제가 그렇게 말을 해드렸죠. 근데 오만 구천구백 원까지 떨어졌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다고 제가 육만 원 밑에 살 수 있다고 했단 말이, 한 말이 오만 구천구백 원이란 얘기는 아니죠. 더 떨어질 것 전 예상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 아직은 모른다. 아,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는 안 한다. 일단 삼성전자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전 그렇게 말을 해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삼성전자 이야기를 했으니까 반도체 종목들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에스에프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원익 아이피에스는 그냥 흐름대로 갔어요. 흐름대로. 흐름대로 갔는데 솔루엠이 급등이 나왔어요. 솔루엠은 지난번에도 한번 급등이 나오더니 이렇게 개별적인 무슨, 어, 호재, 그리고 약간의 그 세력들이 들어있더라고요. 여기서 세력이란 뭐 잡주를 장난치는 세력이 아니고 주포들, 주포들 거래량도 터지면서 잘 가고 있더라고요. 자, 제가 반도체 종목 힌트 줄 때 에스에프 반도체, 하나마이크론, 솔루엠 이렇게 세 개를 주 집중적으로 해드렸죠. 근데 여기 하나가 빈칸이 하나 있어서 원익 아이피에스에도 넣어드렸다 그랬었죠. 자, 근데 에스에프 반도체나 하나마이크론이나 얘네는 어, 그냥 기존 흐름대로 가고 있어요. 오늘 삼성전자 올랐어도 얘네는 못 갔거든요. 어, 대개 반도체 종목이 좋다 하면 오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갔으면 얘네들도 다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더라고. 얘는 개별적인 흐름이고. 자, 그래서 수급을 한번 볼게요. 저도 아직 수급은 안 봤습니다. 수급을 한번 삼성전자 외국인 들어왔습니다. 삼성전자 들어왔는데 다른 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솔루엠은 뭐 급등 나왔으니까 수급이 당연히 좋을 것 같고, 원익 아이피에스 어, 수급 어, 한 칠십 점 되겠네요. 칠십 점. 하나마이크론 음, 얘도 칠십 점. 뭐 수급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예. 얘 육십오 점. 예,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시원하게 추가 반등은 아직 안 나오고 있다. 추가 반등이 나오려면 삼성전자가 육만 사천 원 넘어가 나올 것 같아요. 육만 사천 원 넘어가기 전에는 에스에프 반도체, 원익 아이피에스, 하나마이크론, 어, 얼마 전 고점 거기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말 나온 김에 여기 본 김에 자, 레버리지 볼까요? 레버리지는 상승에 베팅하는 거죠. 외국인 투자자들은 안 샀어요. 일단 기관은 샀고. 자, 곱버스 한번 봅시다. 곱버스. 외국인이 많이 샀어요. 이거는 뭐야? 지수 하락에 샀다는 거죠. 지수 하락을. 자, 여기, 요, 여기에서 지금 이백만 주 사고, 여기 이틀 팔고, 오늘 또 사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인버스도 볼까요? 뭐, 곱버스나 인버스나 그게 그건데, 인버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버스는 개인만 샀네요. 개인만. 자, 대개 외국인이나 기관들은 어, 기왕이면 하락에 배팅하는 거 곱버스를 많이 사죠. 저도 곱버스를 사고. 자, 이렇게 흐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옵션 쪽에서는 콜 매도가 나왔고 풋매수 계속 사더라고요. 풋매수는. 자, 이거는 어차피 외국인들은 먹습니다. 외국인들은 어차피 먹어요. 왜? 이월 달하고 삼월 달 만기일까지 자기네들이 산 거보다 밑에 내려가면 먹는 구조거든요, 얘네는. 자, 지금 십삼 일 정도 연속으로, 십삼 일 정도 연속으로 하락의 배팅을 계속하고 있어요. 하락의 배팅을 계속하고 있고, 또 콜 매도도 계속 팔고 있고, 이건 상승에 배팅했던 걸 계속 판단 얘기인데, 자, 그러면 이걸 보고 기술적으로 제가 봐드리겠습니다. 자, 인버스라든지 이엘에스 등등, 아니 이엘더블유, 이엘더블유 등등, 어, 파생 관련 하시는 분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엊그제 고점이 여기죠. 선물지수로 삼백십구, 선물지수로 삼백십구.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쳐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지금 보면은 요 안에서 놀고 있어요. 파생이. 그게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 지수가 열로 쭉 올라가잖아요. 쭉 올라가잖아. 그러면 외국인 투자자들도 손해나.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천삼백 요 이십에서 삼십 사이 있죠. 이십에서 삼십 사이. 어, 여기를 지수가 쫙 올라가잖아. 그러면 옵션에서 지금 하락의 배팅을 계속 한 것들이 손해납니다. 손실나. 그래서 지금까지 흐름으로 봐서는 야, 이천사백 위에서는 야, 올라올 만큼 올라온 거 아니냐? 그런 흐름이고, 지금 내려가는 것도, 내려가는 것도 이렇게 내려올 때마다, 어, 풋 매수한 거를 조금씩 이익 실현, 이익 실현, 그러니까 먹고 파는 거지. 먹고는 파는데 지수가 또 올라가면 계속 야, 아까 먹고 팔았지. 이거 다시 사. 또 장중에, 장중에 오늘도 이렇게 빠졌었잖아요. 장중에 내려가면 야, 일단 팔어. 어, 또 올라가네, 또 사. 계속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지금 파생 움직임이 특히 이티에프 추세로 보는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추세로 지금까지 상황은 많이 먹으려는 추세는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며칠 전부터 삼백십구에서 하락에 배팅했다고 했죠. 어, 그거는 이제 선물이니까 매일매일 청산하는 건데 뭐 들고 가는 건 아니니까 추세가 아니잖아요. 자, 근데 인버스는 일, 이 퍼센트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 여기서 들어갔으면 한 이 정도 먹어야, 못 먹어도 최하 삼 퍼센트, 사 퍼센트는 먹어야 팔 거 아닙니까? 그쵸? 일, 이 퍼센트 먹으려고 인버스 들어가진 않잖아요. 그렇죠? 뭐 당일 단타 치는 사람 아닌 이상은.
자, 그래서 제가 비중을 많이 요 구간에서는 많이 들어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저는 오늘 추가로 오 퍼센트 들어간 거거든요. 오 퍼센트 들어갔다 해도 비중이 크지 않습니다, 우리. 예. 그런데 지난번에 올라갈 때마다 인버스를 계속 들어가면 비중 다 채우면 안 된다 그랬죠. 어? 비중 다 채우면. 이것처럼 이렇게 올라가면은 아, 수익 났다가 또 손실로 가네. 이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중을 다 채우지 말고 여기 삼백십구 선물지수로, 곱버스는 어차피 선물지수로 봐야 됩니다. 삼백십구, 삼백십구가 어차피 여기가 이게 이천사백이에요. 자, 여기를 넘어가면은 분봉으로 딱 놓고 봐서 삼십 분 봉으로, 삼십 분 봉으로, 자, 삼십 분 봉으로 삼백십구 지켜준 적 없어요. 여기 갔다가 요 두 번째, 요 첫 번째 놔도 갔다가 내려오잖아요. 근데 이 두 번째가 삼백십구 위에서 계속 놀고 있다. 삼십 분 봉으로. 어? 그러면 일단 잘라야 돼. 손절해야 된다고. 익절하든지 손절하든지. 그러고 나서 삼백십구 밑으로 내려온 거 확인하고 다시 들어가야 돼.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만약에 여기서 에이, 지가 어디까지 올라가겠어? 또 올라가다 내려오겠지. 그러다 어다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알죠? 어, 어, 아 그때 팔걸. 그렇게 된단 말이에요. 수수료가 아깝더라도 수수료가 아깝더라도 삼십 분 봉으로 이천사백 위에서 한 시간 이상 놀면은 손절하고 나서 이천사백 무너지면, 즉 삼백십구 무너지면 또다시 들어가라. 그런 전략으로 가셔야 됩니다. 꼭 이티에프 하시는 분들, 인버스나 곱버스 하시는 분들 꼭 그렇게 꼭 지켜주시고 철칙은 지키셔야 돼요. 철칙은. 지금 외국인 포지션이 야 이천사백 어차피 위에 올라가면 또 내려오게끔 돼 있어. 지금 포지션은 그래요. 그렇게끔 되어 있어도 만에 하나 미국 증시가 혹시라도, 미국 증시 지금 흐름은 안 좋게 가고 있는데 만약에 또 백팔십 도 변하는 흐름이 나오면 얘도 이렇게 변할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무시 못하는 겁니다. 이 주식 투자라는 거는 파생 투자라는 건 백 퍼센트라는 건 없어요. 백 퍼센트라는 건 없습니다. 지금 하락으로 더 힘이 쏠리긴 하지만은 지금 분위기가 자꾸 위로 끌어당긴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도 보기에는, 어, 외국인 세력들이, 어, 마음 놓고 지수가 위로 간다 그런 식으로 끌어당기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닌데 계속 당겨요. 개인 투자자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계속 달려들질 않아. 계속 달려들질 않아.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선물 거래한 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되게 많이 먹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어, 오전에 제 생각대로 가기에 되게 많이 먹는 줄 알았습니다, 오늘. 그런데 어떻게 되느냐. 자, 십 분 봉으로 보여드리겠네. 자, 제가 여기서 들어갔죠, 아까 오전에.
여기서 들어갔어요. 여기서. 여기서 들어가서 시원하게 먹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갔다 그랬죠. 그래서 두 개 들어갔잖아. 두 개. 그래서 여기서 하나는 팔았어요. 먹고. 어? 먹고 팔았어요. 먹고 팔았더니 요 나머지 하나는 들고 있잖아. 그걸 익절가 잡아놨어. 익절가. 익절가가 뭡니까? 본전에 걸어놨다는 얘기죠. 근데 익절가에 파, 팔려버렸어요. 자, 선물은 포인트만 잡으면 거래하기가 엄청나게 쉬운 게 뭐냐면 익절가, 손절가 잡기가 무지하게 편합니다. 어떻게 돼 있냐면 시스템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자, 보이시죠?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아까 아, 아, 아. 여기서 들어갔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매도 쳤다고. 여기서 매도 치면 하락하면 먹는 거거든요. 그게 여기까지 쫙 내려왔을 때만 오늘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러면 많이 먹은 거거든요. 많이 먹어서. 하나는 먹고 팔았다는 얘기, 하나는. 그래서 익절가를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놔. 본전이 여기라면은 뭐 두 개 들어가서 본전이 이 정도 됐겠지. 여기다 걸어놓으면은 이렇게 지수가 막 올라가잖아요. 여기 지수가 올라가잖아. 여기서 자동으로 팔려. 자동으로 팔립니다. 여기서 딱 청산이 돼버려. 그래서 손해볼 일은 없어. 익절가 잡아놓으면. 그래서 오늘 두 개 들어가서 하나는 시원하게 먹었는데 하나는 본전에 팔렸다. 그렇게 보시면 되네요. 엄청나게 편합니다. 요거는 요런 시스템이. 이게 증권사마다 있는 건 아니더라고. 저는 농협, 농협 걸 쓰거든요. 농협 선물. 어, 농협권 이런 기능이 있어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오늘 같은 날, 어? 오늘 같은 날 하락에 배팅했어도, 하락에 배팅했어도 제가 오늘 종가까지 놔둬본다 그랬잖아. 오늘 선물지수 종가까지 이렇게 쭉 내려올 걸 저 예측했었어요. 오전에. 이 흐름을 보고 야, 오늘 무조건 열로 <laughs> 내려갔다. 근데 여기서 올라가더라고. 어? 올라가서 여기서 본전에 딱 팔렸다 하나는. 아, 그래서 오늘 야, 오늘 많이 먹을 줄 알았더니 많이는 못 먹었다. 먹긴 먹었어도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아주 어, 편안하다는 거, 그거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선물 혹시라도 배워서 하실 분들. 자, 오늘 한 분 예비자 명단에 올라왔습니다. 저 나중에 선물할 때 포지션 잡을 때 저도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세 명 이상 되면 일단 할 거예요. 세 명 이상. 지금 한 명밖에 안 됐기 때문에 어, 관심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되고, 이렇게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안전장치가 있기 때문에 엄청 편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취소하면 취소할 때 되고 다 걸어 놓는 거예요. 걸어 놓으면 안전장치 있기 때문에 제가 리딩을 할 때 다 안전장치까지 해줄 겁니다. 자, 삼일육팔공의 매도 하락의 배팅. 자, 삼십 틱 수익 났어. 삼십 틱 수익 났으면 열다섯 틱 정도의 익절가를 걸어놔. 그럼 갑자기 반대로 가더라도 열다섯 틱은 먹고 팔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포인트에 들어가는 거는 무지하게 쉽다. 그런데 단타 치는 분들이 있죠. 여기서 들어갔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저는 그런 건 안 합니다. 포인트 나왔을 때만 한다. 그렇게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얘기한 것을 종합으로 보면 제가 오늘 이렇게 쭉 내려갈 줄 알았다 그랬잖아. 여기까지 흐름은 그랬어요. 어? 여기까지 흐름은 그랬는데 <laughs> 이렇게 가버렸어. 그래서 오늘도 아, 한편으로는 기분이 좋았는데 아, 요거에서 좀 아쉽다. 요 아까 그래서 어, 아쉬운 거가 뭐냐 이 얘기입니다. 아쉬운 거가 오늘 선물에서 많이 먹을 줄 알았더니 많이는 못 먹었다. 그 내용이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할 거가 뭐냐, 어, 업종 순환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순환매. 제가 말한 대로 순환매가 드라마 미디어 콘텐츠로 왔습니다. 왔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순환매가 온 게 또 하나 있어요. 오 세대 이동통신. 제가 오 세대 이동통신도 한 사 일 전인가요? 힌트는 드렸죠. 대한광통신 급등하는 거 보고. 자, 대한광통신 보면은 이게 대한광통신입니다. 자, 우리가 십이월 달에 오 세대 이동통신 제가 힌트 드리고 쫙 급등이 나왔잖아. 그리고 자, 이제 매도하시면 매도하세요 해서 쫙 빠진 거 아닙니까? 근데 요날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야, 오 세대 이동통신이 살살 또 발동이 걸리나 봅니다. 이렇게 그냥 가볍게 말 한마디 건네고 갔는데 오늘 오 세대 이동통신 종목들이 어, 올라갔습니다. 전반적으로 다 올라갔어요. 얘는 대한광통신은 엊그제 이렇게 올랐기 때문에 못 올라온 것 같고 다른 오 세대 통신은 들어갔어요. 자, 오 세대 이동통신은 뭘 봐야 되느냐? 삼성전자 뉴스를 봐야 돼요. 삼성전자가 오 세대 이동통신에 대해서 뉴스만 나오면 오 세대 이동통신 종목들이 움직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는 뉴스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이고 찾기가 힘드네, 찾기가 힘들어. 아, 여기 있네요. 이게 오늘 거예요. 삼성 일본 상용망 오지 네트워크 slicing 검증 뭐 이런 뉴스가 나와. 이런 뉴스만 나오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차피 코로나 때문에 예, 일을 안 했어. 오 세대 이동통신 업종들이 일을 안 했다고. 야, 지금 코로나에 뭐 일도 못 한다. 그래서 다 all stop 시켜놨단 말이야. 근데 이천이십삼 년도는 오 세대 이동통신 일을 할 수밖에 없다. 지금 삼성전자에서 계속 어, 비즈니스 영업도 하고 있고, 어, 회장이 직접 발로 뛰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오 세대 이동통신 무슨 오다를 받았다든지 어디랑 뭐 기술 뭐를 했다든지 하면은 또 종목들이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조정 받을 만큼 받았다. 그거 알고 계시고, 그래서 제가 힌트 드리는 건 뭡니까? 순환매가 미디어 컨텐츠로 돈이 쏠렸다. 일단 쏠린 거 결정이 났고, 오 세대 이동통신으로 살살 쏠리려고 하고 있다. 아, 그거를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오 세대 이동통신은 기관이 쏠린다기보다도 어, 세력들이 있어요. 세력들. 세력들도 있고, 그래서 올라갈 땐 팍 올라간다. 그걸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미디어 콘텐츠 수급을 받으려 하죠. 자, 에이스토리는 수급 뭐 한 오십 점, 오십 점 되겠네요. 오십 점. 자, 그러면 또 뭘 봐야 됩니까? 스튜디오드래곤. 예, 스튜디오드래곤 수급 좋습니다. 외국인 들어오는 건 신경 안 쓴다 그랬어요. 누가 들어와야 되느냐? 기관이 들어야 됩니다. 아이고, 씨제이이엔엠도 좋고요. 씨제이이엔엠은 오늘 못 올라갔어요. 못 올라갔지만은 안 떨어진 것만 해도 어제, 어제하고 그제 꽤 올랐잖아요. 그쵸? 어제하고 그제 구 퍼센트 올랐어요. 구 퍼센트. 씨제이이엔엠 이틀 동안. 이틀 동안 구 퍼센트 올랐는데 오늘 안 올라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제가 지금, 어, 매수 힌트 드린 종목 중에 쉬지 않고 계속 잘 가는 거가 씨제이이엔엠이다. 쉬고 가기는 하지만은 이렇게 양호하게 쉬고 가고 있다. 아, 원래 이렇게 무거운 종목은 이렇게 쉬었잖아. 눌림만 받았잖아. 조금씩 올라가거든요. 근데 급등이 나왔어. 이런 대형주가 이틀 동안 거의 십 퍼센트 갔다는 건 아주 잘 가는 거지. 그래서 목표가 십삼만 원 향해서 잘 가고 있고요. 자, 그러면 또 뭘 보여드려야 되나? 제가 이야기 해드릴 건 다 해드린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해드릴 거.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야기 해드리면 변곡점이 다음 주에 딱 맞닥뜨려졌어요. 변곡점. 변곡점이 뭐냐? 잘 보세요. 우리나라 지수 보면은 엊그제 이천사백 갔다가 쭉 내려왔죠. 그쵸? 오십 포인트가 빠졌어요. 하나, 둘, 삼, 사 일 동안. 그러다 다시 올라가는데 우리나라 지수가 이천사백을 뚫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이천사백 엊그제 고점을 못 뚫고 쌍봉을 만들고 내려올 거냐, 이게 다음 주에 결정이 나겠죠. 그거하고 매칭이 시기적으로 날짜적으로 딱 또 매칭이 됩니다. 미국 증시하고. 우리나라 증시 쉬고 수요일부터 시작이 되죠. 자, 다우지수 삼 일 동안 많이 빠져갖고 지금 여기에 지난번 제가 지지선이라 그랬잖아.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 아침에도 말했듯이 훅 내려갈 수 있다 그랬잖아. 그쵸? 자, 그러면 만약에 오늘 금요일이죠. 어? 오늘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 알겠지만 오늘 조금 빠진다고 치고 아니면 또 올라간다 치고 그래도 많이 올라갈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이틀이란 시간이 있잖아. 월요일하고 화요일날 만약에 이 지지선이 무너지면은, 지지선이 무너지면 우리 증시는, 다시 우리 증시로 갈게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우리 증시는 결국은 뭐 이천삼백구십오나 이천사백이나 어차피 오 포인트 차야. 그럼 이천사백, 오늘 이천사백 거의 왔다고 치는 거거든요. 그러면 쌍봉을 만들고 개파락이 쭉 나오는 거예요. 야, 역시 쌍봉 만들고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미국 증시가 지지를 못한다면. 그렇죠? 자, 시나리오 두 번째. 미국 증시가 우리 연휴 동안 또 다행히 지지선을 받쳐주고 양봉으로 또 위로 올라간다. 그럼 우리 증시는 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올라갈 수 있는데 지금 외국인 세력들이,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 옵션 포지션을 보면 이천사백 위에서는 올라가는 구간은 한계가 있다. 지금 포지션 자체가 그래요. 한계가 있다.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버스 같은 거는 적당히 들어가 있는 게 낫다. 그겁니다. 인버스 같은 거. 왜? 변곡점이 뭡니까? 위로 가든 밑으로 가든 결정이 날 구간이 변곡점 아니에요. 지난번에도 제가 한, 한 달 전인가요? 두 달 전인가요? 변곡점이라고 했을 때 변화가 확 왔잖아요. 밑으로 왔잖아요. 밑으로 여기서. 어? 그게 한 달 반 정도 되나? 한 달 전이네, 한 달 전. 그죠? 변곡점에서 확 내려왔잖아. 여기서도 변곡점이 살살 다음 주에 만들어지는 구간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그래서 인버스 같은 경우도 적당량은 지금 들고 있는 것이 낫다. 요 구간에서. 예를 들어서 인버스를 여기서 들어간 사람은 안 되겠지. 지금 한참 손해죠. 어. 우리도 여기서 들어갔어요. 여기서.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어, 그걸 흔히 말해 헤지라 그러죠. 헤지. 헤지성. 어. 헤지라기보다도 저는 투자 목적에 들어간 거예요. 투자 목적에. 손절 어디 넘어가면 잡을 것이다. 그렇게, 예, 마인드를 가지고 들어간 것입니다. 자, 이래서, 어, 오늘 흐름 이야기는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진짜로 쭉 내려갈 것 같았는데, 야, 그래도 올라오더라. 그러면 또, 야, 올라온 이유가 뭘까? 항생지수가 좀 갑자기 올라가긴 했어요. 항생이. 그것까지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요. 어, 그냥 뭐 소소하게 시작했어요. 그리고 조금 올라와서 이게 점심시간이에요. 중국 증시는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에 거래 안 합니다. 점심시간 끝나고 두 시부터 급등이 나왔어요. 두 시부터. 자, 그럼 우리나라 차트 한번 다시 볼까요? 두 시부터 올라가니까 우리나라 증시도 오후에 힘을 더 낸 거예요. 힘을. 자, 업종 여기, 여기서, 어, 여기서 멈추었었죠. 여기 두 시, 이게 두 시입니다. 두 시에 추가 요게 나온 겁니다. 두 시 추가. 근데 항생이 급등하기 전에도, 급등하기 전에도 여기서 추가적으로 안 내려갔다는 거는, 안 내려갔다는 거는, 어, 삼성전자를 추가 하락을 시키지 않으면서 이거 끌어당긴 거거든요. 그래서 항생지수가 급등해서 우리 증시 오후에 좋았다, 이거보다도 우리 증시는, 어, 힘이 강하, 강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추가적으로 요 내용 한번까지만 말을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을 마감하려고 하느냐. 자, 삼성전자 보면은 오늘 오일선까지 내려갔어요. 이렇게 오일선까지 내려왔었잖아요. 그쵸? 저는 오늘 이 오일선에서 끝날 줄 알았습니다. 오일선에서. 그러니까 분봉으로 보면 분봉으로 시작은 좋았죠. 제가 아침에 여기서 영상 올려드린 거예요. 야, 삼성전자 역시나 쭉 내려오면 했더니 여기서, 여기서 마감할 줄 알았어요. 계속 횡보하면서. 횡보하면서 마감할 줄 알았더니 이렇게 올라간 겁니다. 올라간 건 누구 때문에 올라갔어요? 외국인이 끌어당겼어요. 외국인. 외국인이 땡겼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도 외국인이 야, 진짜 삼성전자 저가 메리트가 있어서 땡겼나? 이거는 아직까지 확신이 안 서요. 이 선물 또는 옵션 만지작 만지작 거리냐고, 어, 끌어당긴 건지 아니면 진짜 좋아서 그러는 건지 오늘 아침까지는 예, 이 파생에서 만지작거리냐고 어제 끌어당겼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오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보고 어, 이거 이상하네. 아직까지는 이 파생 쪽에서 만지작거리냐고 만지작거린 것 같다고 생각 드는 게 육십 퍼센트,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아이고 이상하네, 이 정도입니다. 아, 이 정도까지만 오늘 하고 줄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주식천리한 도깨비였고요. 좋아요 부탁합니다. 저는, 어, 연휴 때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한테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